올해로 육십 주년을 맞은 전기의 날 기념식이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사월 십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제육십 회 전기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전기의 날은 천구백 년 사월 십일 국내 최초 민간 전기 점등을 기념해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전기산업발전기본법이 제정되며 올해부터는 법정기념일로 격상됐습니다. 이에 따라 사월 십일이 포함된 주간은 전기주간으로 운영되며 수출 전략 세미나, 개발전 포럼, 전기사랑 마라톤 대회 등 다양한 행사가 함께 펼쳐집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전기산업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 스물세 명에게 훈장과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영인에너지솔루션 김영달 대표는 미얀마 수출 일억 달러 성과를 인정받아 금탑산업훈장을, 지화기술단 신윤용 대표는 은탑산업훈장을, 태평양전설 조상욱 대표는 동탑산업훈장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기념사를 통해 앞으로도 K-그리드 얼라이언스를 중심으로 해외 시장 개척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해외 사업을 보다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지난해 말 결성된 K-그리드 얼라이언스를 중심으로 민관이 팀 코리아를 결성하여 해외 유망 전시회 공동 홍보, 사절단 파견 등을 통해 우리 기업들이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실질적인 성과 창출에 힘쓰겠습니다.
기념식에는 국회와 산업계, 전기 관련 단체의 주요 인사 삼백여 명이 참석해 전기산업의 미래를 함께 다짐했습니다.